보수 진보 양당이 갈려가지고 이런 싸움만 하는 정치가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 사회 앞으로 위기가 많이 이제 발생할 겁니다. 정말 경쟁 없는 그런 정치를 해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구석구석 한번 들어가 보려고, 저희 원래 차만 들어오면은 막 큰 거 오 톤 이런 거 시장에 싣고 들어오잖아요. 저희가 라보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구석구석 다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운전사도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최고위원, 이기인 최고위원 일종 보통 갖고 있어가지고 직접 또 이렇게 운전하고 저도 마이크 잡고 돌아다니는데요. 이게 선거법상 제가 위에 올라가서 하면 또 안 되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뭐 부득이하게 운전석에서 싸가지 없게 인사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예, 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맨날 내가
예, 아유, 저 명심하겠습니다. 예.
당 만들으라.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내가 맨날 기도했는데 당 만들으라고.
예. 감사합니다.
보수의 메인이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난 어, 지난 강서 보궐선거의 현장이었던 이 남부시장에 와서 저희가 민심을 파악해 보면 결국 그때 아무리 강한 민심을 표출했어도 결국 정부는 그리고 여당은 그 민심을 받아들여서 어, 서민들의 민생을 살피는 것에 어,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평가가 중론이었고, 그리고 민주당 또한 지난번에 강서 보궐선거에서 미뤄졌는데 결국 민생을 챙기기보다는 방탄정당으로서 그리고 정치적인 이야기만 하는 그런 어, 아주 좋지 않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좀 다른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말씀하시는 분이 많았고, 그 방향이 저희 개혁정당이, 개혁신당이 가야 될 방향이라고 오늘 확실히 느끼게 됐습니다.